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퐁퐁남이 아님을 증명해야 되는 시대로 들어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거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유명인들이죠. 일반인들은 관계없고 이제 유명한 분들, 뭐 연예인이 됐든 대형 유튜버가 됐든 나는 퐁퐁남이 아니야, 이런 증명을 해야 되는 시대로 좀 진입하는 것 같습니다. 원래는 설거지론이 처음 터졌을 때는 그냥 조롱 정도에서 머물렀다면 최근에는 상당히 공격적인 성향이 강해진 것 같아요. 이 퐁퐁남에 대해서도 너 같은 수입 물소들 때문에 이 상태가 됐다, 이런 비판의 성격. 그리고 퐁퐁남의 와이프한테는 정말 강한 비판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공격성이 강해진 거예요. 지금 여자들 같은 경우도 지금 나타나는 현상이 하이하자, 그리고 스탑럴커들이 대거 등장하고 있죠. 그런데 이 현상이 칼훈 박사의 쥐실험에서 나타난 600일 전후랑 너무 비슷해요. 지금 이 밑에 그래프가 그 그래프인데 총 4구간으로 나누어지거든요. A단계, B단계, C단계, D단계인데 이제 B단계 같은 경우는 개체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잖아요. 우리 인류로 본다면 산업혁명 이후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C 구간 같은 경우는 합계 출산율로 봤을 때는 이제 1대로 들어온, 지금 대부분의 나라들이 다 여기잖아요. OECD 국가들 중에서 지금 그 합계 출산율 2 넘어가는 국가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국가들이 다 여기에 해당되고, 일본 같은 경우는 먼저 이제 지나갔고, 유럽도 저는 먼저 지나갔다라고 보여요. 이 구간은. 유럽 같은 경우는 이민으로 부족한 부분을 대체하고는 있지만 일단은 이렇게 된 거죠. 우리나라는 뒤따라가지만 속도 면에서는 엄청나게 빠른 것 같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위치가 여기 그림의 손가락 정도가 아닌가. 우리나라가 이미 인구는 정점을 찍었어요. 생산 가능 인구도 정점을 찍었고 경제활동 인구는 2025년쯤에 정점을 찍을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칼훈 박사 쥐실험에서 이때 600일 전후에 나타났었던 현상이 뭐냐? 제가 여기 기사 내용을 가져온 건데, 경쟁에서 밀려난 수컷의 쥐들이 많아지고 공격적으로 변하면서 다른 쥐를 공격했답니다. 새끼 쥐를 물어 죽이거나 잡아먹고 수컷쥐가 암컷쥐를 강간하고 일부는 게이와 레즈 성향을 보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실험에서도 처음에 원래는 두 개 정도의 계층으로 있었대요. 그러니까 상위 계층, 포식자죠. 그리고 하위 계층으로 있었는데 제3의 계층이 나타난 거예요. 이들은 쥐실험에서 중간에 모였대요. 중간에 모이면서 뭐 우리나라로 따지면 M4 세대 같은 이런 느낌. 종족 번식도 안 하고 어떻게 보면 M4 같은 느낌. 일본의 초식남, 철식남, 사또리, 중국의 탕핑, 요런 부류들이 쥐실험 중간에 모였대요. 이들이 이런 공격 성향을 보였던 거죠.
물론 뭐 사람이랑 똑같지는 않습니다. 일단 좀 유사하다는 거죠. 유사한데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요 손가락인 것 같고 이 쥐실험에서는 여기서 나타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퐁퐁남에 대해서 남자들이 상당히 공격적이다. 물론 퐁퐁남에 대한 공격적인 것보다는 퐁퐁남의 와이프에 대해서 상당히 공격적인 것 같아요. 얼마 전에도 제가 영상을 올렸던 에픽하이의 미스라씨 요 영상의 댓글들 한번 볼게요. 이거는 SBS 엔터테인먼트 유튜브 채널에 있는 거 4일 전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조회수는 30만, 댓글은 2300개 정도 나오고 제가 인기 댓글 순으로 정리를 했어요. 10개만 순서대로 그냥 딱 읽어볼게요. 아마 딴 분들이 봐도 똑같이 나오지 않나요? 인기 댓글 순으로 하면 일단 보면 첫 번째 댓글, 3시간 자고 일하는 남편을 깨워서 안 일어난다고 사랑이 식었대. MC들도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 비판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퐁퐁남 설거지론 국결론 많은 걸 깨우치고 느끼게 해준 훌륭한 프로그램이다. 세 번째, 제 와이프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네요. 미스라 보니 비록 나는 돈이 없지만 훨씬 행복한 사람이구나. 고마워 내 와이프. 아내에 대한 비판이 엄청 강해요. 아내가 진짜 배가 불렀네. 그 다음에 미스라진 형님 설거지론 보고 멘탈이 박살났을 듯. 그 다음은 김숙이 진짜 요즘 따라 구설수가 엄청 많네. 이거는 제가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미스라 인생 존망, 퐁퐁당한 미스라진, 이런 프로그램이 많이 만들어주세요. 아직 결혼을 망설이는 분들이 현실을 깨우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네요. 결혼하지 말라 이 말이죠. 그리고 SBS 작가 사상이 리얼. 그러니까 지금 10개를 보면 물론 지금 요초들 있잖아요. 블라인드에서 보면 여자들은 권다현 씨를 옹호해요. 미스라를 비판하고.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 공간은 중립 공간이잖아요. 유튜브 채널은. 그런데 여기서 보면 10개 다 뭐 일단 김숙 케이스는 잘 모르겠고 전부 다 공격적이죠. 비판적이죠. 미스라에 대해서는 뭐 크게 비판은 안 합니다만은 하여튼 이 권다현 씨에 대한 공격성. 예전에 설거지론 틀었을 때도 물론 이런 비판이 있었지만 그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죠. 예를 들어서 뭐 옛날 같았으면 이런 영상에 그래도 여자들 중에서 옹호하는 댓글들이 일부 올라왔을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없잖아요. 아예. 상위 10개는 전부 다 그냥 비판 성격의 글이잖아요. 이게 이제 개체수가 많아진 거죠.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이들이 뭐 지처럼 뭐 이렇게 막 육체적인 신체적인 공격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지금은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랬다가는 큰일 나게. 그 대신 이제 이런 유튜브 댓글이라든가 이런 걸로 비판의 강도가 세진 거죠. 그래서 요즘 보면 우리나라가 <laughs> 이 상황인 것 같아요. 카룬 박사의 이 실험에서 D 구간에서 나타났던, 전후로 나타났던 이 현상이 나온 것 같고, 지금 이제부터는 좀 다른 양상. 뭐냐고 하면 자발적이든 비자발적이든 결혼 안 한 남자들이 급증했죠. 지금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도축당한 이혼 남자들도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소수가 아니라니까요. 다수고 이들은 적극적으로 아마 행동할 거예요. 공격성이 늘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칼훈 박사의 쥐실험에 보면 여기 중앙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개체수가 사람 수가 늘어나고 이들이 이런 퐁퐁남의 와이프에 대해서 매우 강한 비판을 할 겁니다. 그리고 퐁퐁남에 대해서도 조롱이 늘어나겠죠. 또 일부들 같은 경우는 니네 같은 수입 물소들 때문에 지금 이 사태가 된 거다. 이런 비난을 하는 사람도 발생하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조금씩 보여요, 이게. 지금은 아직은 조롱이 대다수인데 비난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계세요. 그리고 이들이 스스로 나는 퐁퐁남이 아니야 증명해야 되는 시대. 이제 여자들도 나는 FM이 아니야 증명해야 되는. 그리고 여자들도 조금 더 진행하면 일본 여자들이 과거에 했었던 나는 여자력을 키우는 여자야. 그런 식으로 증명하는 시대가 조금씩 조금씩 진행되고 있지 않는가. 진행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퐁퐁남 관련되어 가지고 나는 퐁퐁남이 아니야 한 첫 사례가 대형 헬스 유튜버죠. 퐁퐁남 의혹이 생겼고 본인은 아니다. 그러면서 이제 법적 대응을 시사를 한 이게 바로 첫 케이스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마 이런 사례들이 많이 발생할 겁니다. 그래서 연예인이라든지 대형 유튜버들 같은 경우는 함부로 수입 물소짓 하면 지금 칼훈 박사에 있었던 요 중간에 있는 이 쥐들처럼 공격성 강한 사람들한테 물어 뜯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괜히 뭐 와이프랑 TV 나가고 <laughs> 유튜브에 출연 안 시키는 게 나아요. 공격 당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칼훈 박사 실험에 의하면 하여튼 이것이 좀 지나고 나서 한참 이런 싸움이 진행되고 나서 평화가 왔대요. 이제 싸움도 없어졌대요. 하지만 경쟁도 포기하고 그러면서 결국은 개체수가 폭발적으로 이제 줄었어요. 아직까지는 우리가 이 단계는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이제 진행 들어가는 초입 같긴 한데 대한민국은 어찌 될지 모르죠. 그래도 쥐는 본능만 있고 사람은 그래도 사회적 동물이니까 뭐 똑같이 갈 수는 없겠지만 하여튼 대한민국의 지금 진행 상황을 보면 요때랑 비슷해요. 너무 칼훈 박사의 그 600일 전에 일이 많이 발생했대요. 600일 지나서는 조금 덜하긴 해도 하여튼 요때 가운데에 있었던 중앙에 모였던 쥐들이 암컷을 공격하고 새끼쥐를 물어 죽이고 이런 공격성을 보이는데 유사한 것이 아닌가 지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